세상 모든 아버지들과 아들, 딸들의 이야기 아빠하고나하고. 오늘도 아빠와 딸 대표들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주 귀한 분들이 오셨습니다. 모시기 힘든 분들이에요. 세상을 꺾고 뒤집을 미스트롯 쓰리 영광의 진선미, 정서주, 배아현, 오유진 씨 반갑습니다.
와, 미치겠다. 와, 와, 미치겠다. 와.
진짜 찐 애청자.
진짜요?
진짜 찐 애청자.
대박.
세상을 꺾고 뒤집어라 미스트롯 시즌 쓰리.
저는 리틀 이미자 정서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얼마나 울었던가 동생 아가씨 노래 피는 흰 장미야.
지금 국보다 국보.
임영웅 씨 버금가는 음원 깡패가 되지 않을까.
정서주 양이 최종 우승자로 결정됐습니다.
천천아 내 가슴에
어, 잘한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꺾지 않았을까.
아현이는 괴물이에요.
미스트롯 시즌 쓰리 선 배아현.
누구야 누가 또 생각 없이 동그라미 하나만을 그려놓고 잠든 밤.
사 위는 오유진. 오유진 양이 삼 등입니다. 미스트롯 시즌 쓰리.
자, 일단 세 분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트롯 진 어, 첫눈 보이스 정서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쓰리 선 꺾기 문화재 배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꺾기 문화재.
네, 무결점 트롯 챔피언 미스트롯 시즌 쓰리 미 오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진선미들이 많아요.
이야.
진선미 있고 미시죠?
네. 아이고, 네.
미스코리아 미입니다.
너무 예쁘세요.
네.
네, 예전 그 한창 너무 오래돼서 이제 기억도 안 나네요.
나보다 누나.
진짜요?
너무 놀라는 거 아니니?
어머, 이 놀래주는 거 귀여운
아니야, 얘 찐으로 놀랬어요, 찐으로. 그리고 그 옆에는 진이 계세요.
네.
미스코리아 캐나다 진 강주은 씨.
반갑습니다. 너무 아름다우세요.
야, 대단합니다.
너무 아름다우세요. 너무 좋다.
미스터 코리아도 계시고.
미스터 코리아.
미스터 코리아. 야, 아니 근데 이 세 분을 다 모시기 쉽지 않거든요, 사실. 아니 진짜 찐 팬이시잖아요.
그럼.
미쳐. 나는 죽겠어, 미쳐서. 저 시간 되면은 음악 틀어놓고 혼술 한 잔씩 딱 먹으면 진짜 한 해도 안 빠졌어.
네. 오. 아니, 이승현 씨도?
그럼요. 저도 어, 첫 회부터 마지막 다 호명되는 순간까지 늘 본방사수.
대박. 네.
잠깐만, 그러면 결승전 때 문자 투표 했을 거 아닙니까?
저는 안 하고 우리 남편이 했어요.
갑자기요?
<laughs> 남편이 했어요.
남편이 했어요?
네, 남편이 했어요. 진짜 우리 부부가 정말 그 시간까지 얼마나 응원했는지
어.
늦은 시간까지.
몰라요.
이거, 이거 안 하셨어요? 문자 투표?
그건 할 줄 몰라서.
할 줄을 몰라서.
은근히 어려워요.
잘 피해 나가시네. 예.
근데 순위를 정하려고 진선미인데 다 일 등들이야.
다 일 등이죠.
다 일 등들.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최고 시청률이 이십 점 육 퍼센트. 음. 요즘에는 거의 불가능한 시청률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종영이 됐는데 인기를 좀 요즘 실감하나요?
어, 저는 처음에는 원래 실감을 못했었는데 학교에 가거나 뭐 택시를 타거나 할 때 다 알아보시더라고요.
음. 기사분들은 무조건이죠.
어, 너 정서주 아니야? 이렇게 알아보셔서 제 택시를 거의 너무 먼 거리를 이동해서 한 시간 정도 타고 있었는데 한 시간 내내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시고 칭찬을 해주셨어요.
어. 어, 너무 잘 봤다고?
네.
아, 좋았겠다.
어, 저는 어, 일단 길거리를 다니면 일단은 수근수근 하시면서 쳐다보시고요. 네, 그리고 좀 엠비티아이 E이신 어머님들은 오셔서 아이고 배아현 씨 아니냐고 하면서 반갑게 이렇게
어. 네. 어.
맞아요, 맞아요.
해주시고.
그게 저예요.
이번에
엠비티아이 E인 아주머니들.
소고기집에 갔었는데 된장찌개를 리필을 해주셨어요.
아이고.
와, 찌개 리필은 없는데.
세상에. 다 줬네, 다 줬어.
네.
그치.
언제 실감해요?
저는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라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제가 일 학년 때부터 친해지고 싶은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번 미스트롯을 보고 투표까지 해서 저한테 친해지고 싶다고 먼저 다가와 준 거예요.
너무 좋았겠다.
그래서 그때 조금.
나, 남학생이구나.
아니, 저희 여자 중학교.
아, 여자 중학교.
아이고, 정말. 아이고.
아, 그랬어요.
네, 네.
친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씩 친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어. 왜 화제가 아니겠습니까?
귀여워.
아니, 근데 이제 앞으로 활동 계획들이 궁금한데 바쁠 텐데 뭐 어떤 계획이 있나요?
어, 오월에는요, 저희 전국, 전국 콘서트가 있고요. 그리고 사월부터는 저희가 이제 미스트롯 탑 세븐들이 탑 spin-off를 이제 준비를 중입니다.
아. 프로그램?
네.
어, 좋다.
아우, 재밌겠다.
어, 또 보겠네.
당연하죠.
본방사수 해주세요.
어.
미치겠다, 나는 오늘 여기.
진짜 좋아하셨대. 한 회도 빠짐없이 보셨대.
어, 영광이다.
그래서 지금 되게 좋으실 거예요. 백일섭 선생님은 누구 특별히 뭐 더 좋아했던 분은 없어요? 그렇게 매회 보시면서?
<laughs> 난 <laughs> 미치겠다, 오늘. 근데 이 오유진, 이 셋 중 오유진 양 그 모란 부를 때 나 울었어, 진짜.
아.
뭐 부를 때?
모란, 모란이라는 노래, 유진아 노래가 있거든.
유진아. 네.
유진아 씨 모란.
맞아요.
와, 제일 잘 불렀어.
감사합니다.
불러줘요. 저렇게 좋아하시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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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그래.
여기까지.
나 진짜 울었어.
즉석에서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그냥 손색 없이.
아, 천재들이에요, 천재.
예.
아니, 근데 거꾸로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해요. 바빠서 우리 프로그램 본 적은 없죠?
괜찮아요.
방송으로는 못 봤고 이제 너튜브 쇼츠로 이제 많이 떠가지고
음.
맞아, 맞아.
특히 백일섭 선생님이 많이 뜨셔서 봤습니다.
아유.
아이고 저런.
네.
어, 저는 강준우 선배님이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너무너무 sweet하셔서 어, 약간 외국 드라마 보는 느낌이 나가지고 너무 재밌게 봤어요.
맞아. 시트콤 보는 것 같은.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
너무나도 젊은 분들이 이렇게 좀 관심 있게 볼 수 있다는 자체가 사실 너무 라이트?
주은 씨도 젊어.
아, <laughs> 다른 세대.
젊은 언니 왜 그래요?
아유.
아연 씨는 저희 프로 본 적 있어요?
어, 저는 이제 저희 엄마께서 보셔서 그때 같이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이승현 선배님과 이제 아버님께서 나오는 스토리를 그때 보게 됐었어요.
음.
저희 <laughs> 저희 아빠랑 좀 비슷하다고.
어머님 뭘 하세요?
저희 아빠께서도 되게 무뚝뚝하신 편이시거든요.
어.
아이고.
그래서 너랑 아빠 보는 것 같다고.
어.
네, 그렇게 말씀하셨었어요.
진짜 어머님 많이 힘드셨겠네요.
네.
음.
아버지 저 텔레비 나왔었지? 결승 때 나오셨지?
네, 네, 맞습니다.
나 봤어?
모든 장면을 다 기억하시네요. 와. 아니 근데 이렇게 예쁜 딸들, 이렇게 재능 많은 딸들을 둔 아버님들은 어떤 분들일지 궁금한데 서주양에게 있어서 아버지는 어떤 분인지.
어, 저희 아버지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정말 많이 되는 분이고 근데 그 엄청 무뚝뚝하세요.
어.
완전 경상도 분이라서 완전 무뚝뚝하셔서 표현이 표현이 별로 없으세요, 저한테.
아 진짜? 딸한테는 안 그러는데 그래도.
아까 얘기했는데 전현무 선배님이랑 많이 닮으셨다고.
아니, 외, 외적, 외적으로.
아, 외적인 게.
아빠가 완전 호남, 호남형이시네.
아이고 저런.
아, 닮았어요?
네, 좀 많이 닮아가지고.
아 진짜?
네.
어. 아 외모가 이제 웬만한 아빠들은 저랑 좀 많이 닮았어요. 네. 아니 근데 아무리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라도 딸들한테는 아이고 뭐 이거 하시지 않나요?
아니요, 그냥 더 무뚝뚝하고 어, 뭔가 고마워, 미안해 이런 말을 선뜻 못 하세요.
똑같이 무뚝뚝해요?
그래서 표현을 못 하세요, 잘. 그래서 저도 약간 좀 그런 성격이 됐어요.
이게 막상 그 딸이 정말 일 등을 했는데 아버지 반응이 어땠어요?
그때는 칭찬했겠지.
그러니까.
그때는 갑자기 막 안아주면서 갑자기 막
갑자기?
카메라가 있었나요?
아니, 없...
없었는데도. 아, 근데 안아주셨어요?
없었는데 갑자기 너무 수고했다고 갑자기 막 안아줄래.
어.
어, 아빠 이렇게 했어.
진짜?
어, 아빠.
아, 미스트롯 지는 막 사랑을 더 불타게 하는구나.
아무리 표현이 없으셔도 그때는 표현을 하셔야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참아요, 그거를.
음.
서주 씨의 아버지 꿈도 가수셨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네, 맞아요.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제 나이 때 가수의 꿈을 가지고 계셨어서 경연할 때도 굉장히 노래 코칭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 부, 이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꺾고 이런 부분에서 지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알려주셨어요.
아. 어, 아버지 꿈을 대신 이루어드린
음.
네.
거네. 네.
근데 아버지가 처음에는 반대를 좀 하셨다면서요?
아, 반대라기보단 좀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아무래도.
너 진짜 이 길을 걸을 수 있겠어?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이 가수 길이 엄청 힘든 길이니까.
너무 어리니까.
그렇죠.
그리고 제가 어리기도 하고 그래서 걱정을 정말 많이 하셔서 백 번을 물어봤어요. 이렇게 너 진짜 할 거야? 할 거야? 계속 물어봤는데 제가 할 거라고 할 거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제가 원래 수학, 과학 이런 학원을 다녔었는데 그거 다 끊고 피아노, 뭐 음악 학원을 다 지원을 해주셨어요.
어. 어. 왜냐면 진심인 걸 아니까. 괜히 그냥 헛바람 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인 걸 아니까 이제 지원을 해주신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저 결승 전날 통화했잖아, 아버지랑.
네, 맞아요.
아, 방송을 외우세요?
그럼.
어떻게 아시지?
와.
진짜 다 보셨네?
진짜 다 보셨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빠.
어.
나 지금 준결승 때 부를 거 연습하고 있는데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아빠 좀 들어봐줘.
어. 그럼 불러봐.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아빠 생각에는 어떤 감정이 드냐면은
응.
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서주야 힘들고 슬픈 일들이 많이 겪게 되는데 뭐 기댈 곳도 없고 지쳐서 울고 싶을 때 그런 외로운 마음을 위로해주고 달래줄 수 있는 노래라고 아빠는 느껴지거든.
응. 응. 응.
그래서 외롭고 슬픈 감정을 잘 담아서 담담하게 담아서 부르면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
음. 음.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 바람 바람 바람아 바람아 바람아.
천성적으로 태어난 것 같아요.
태어난 거죠. 네.
속에 여러 사람이 있어가지고 노래 부르면 하모니 넣어가면 여러 사람이 나온 소리 같아.
맞아요, 맞아요.
하모니에서 나오고 뭐 하는 것처럼 코러스처럼.
다음엔 미스트롯 저기 심사위원 마스터로 가셔야겠다. 이 정도면은 섭외를 해야겠다.
나 아빠하고 나하고는 안 봐도 미스터 아 미안 미안.
그지? 너무하셔요. 네.
저 미스터 트로트는 빠진 적이 없어.
아.
혼자 가시면 안 되니까 제가 모시고 갈게요. 저도 같이 가요.
지금 마스터 두 명 지금 확보해요. 네.
어, 너무 좋아.
네.
아니 근데 저는 저는 사실 우리 유진 양 도대체 할머니 사랑이 얼마나 강하면 이 나이에 그런 진한 감성이 음.
네.
들을 때마다 울컥울컥 하거든요. 네. 할머니 얘기 좀 해줘요.
어, 돌 때부터 사실 엄마랑 아버지께서 이제 이혼을 하시고 어, 엄마가 제 곁에 없었을 시간에 할머니가 그 곁을 지켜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진짜 엄마랑 비슷한 존재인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것도 할머니 덕분이고 제가 이렇게 미스트롯에 미를 미를 하게 됐다는 게 할머니 덕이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왜냐면 저희 할머니도 서주 아버지랑 같이 뭐 노래하는 방법이나 뭐 티비에 나왔을 때 뭐 어떻게 다리를 안 꼬고 이런 약간 피드백을 많이 해주시는데 할머니께서 계속 그렇게 해주시니까 저에겐 너무 감사한 존재이신 것 같아요, 할머니가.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제 보통 막 응원, 아유 우리 손녀 잘한다 이게 아니라 모니터를 해주시는구나.
네. 네, 좀 엄하게, 네. 엄하게 네.
이렇게 해, 다리 이렇게 이렇게 모아 뭐 이런 식으로.
네. 왜냐면 막 예전 말에는 막 할머니가 키운 애들은 약간 순하고 약간 예의가 그럴 수도 있고 그런 얘기들이 좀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저희 할머니는 그런 얘기를 별로 안 듣고 싶어 하셔서 그냥 통금 시간도 있고 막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예의가 발라야 된다고 항상 얘기를 하셔가지고 많이
어, 어유, 어,
아이고.
엄격하신 것 같아요.
와.
<laughs> 할매, 나 오늘 좀 예쁘지 않아?
할머니는 예쁜 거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그랬어?
인성. 난 인성이 좋아.
그래서 할머니 손녀지?
조금 이제 인정도 좀 해주면서 그러시면 좀 좋겠는데 매일 이렇게 똑바로 하라고 그러고 막 다리 꼬지 말라고 그러면 좀 다툴 때도 있지 않아요?
네.
아유, 그 그만 좀 해, 할머니.
음, 그쵸. 그 할머니랑은 많이 다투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아, 할머니가 엄마네.
왜냐면 제가 네, 맞아요.
그러네, 엄마네.
거의 어머니인데 제가 항상 뭐 행동 같은 게 조금 느려서 뭘 하면은 항상 늦게 출발하고 그런 게 있는데 저희
응.
음.
할머니는 딱 나가기 십 분 전에 준비를 다 해놓고 가야 되는 성격인데 저는 딱 시간 맞춰서 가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할머니가 그때마다 넌 좀 빨리빨리 움직이면 안 되겠냐.
아. 미리 가 있어, 미리.
네, 맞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아니 뭐 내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도 있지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할머니랑 좀 티격태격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딱 모녀네요, 그냥.
어.
음,
그러네요.
모녀네.
음, 음, 음.
우리 아연 씨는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가요?
어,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빠 기억이 잘 안 날 정도로 그 저희 아빠랑 놀아, 놀러 다녔던 그런 기억도 안 나요.
왜? 바쁘셔서?
많이 일 때문에 많이 바쁘셔서 저희랑 시간을 많이 못 보내주셨었거든요.
어. 어릴 때도?
네.
어. 그럼 요번에 이제 되고 나서는 연락을 더 자주 했겠네?
어, 요즘에는요, 사실 정말 무뚝뚝하신 분이신데 정말 무뚝뚝하세요.
네. 아, 이쪽도 무뚝뚝이에요? 아.
근데 갑자기 저한테 카톡으로 공주님, 밥은 먹었어?
어.
먹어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왜 그러시지?
생전 처음이야, 공주님이라고 한 게?
좀 잘, 잘못했나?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근데 여쭤봤는데 저희 팬분들께서 저를 공주님, 공주님이라 부른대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 아빠도 한번 해보고 싶으셨다고.
아. 아, 나도 팬으로서.
네, 그래서 공주님이라고 부르셨어요.
아버지가 손편지랑 치킨도 보내주셨을 때 그때 또, 오, 아빠 안 그러다가 왜 그러시지?
네.
그런 생각 들었어요?
그때는 저희가 이제 그 연습을 하고 있었었어요. 팀전 때였는데 연습할 때라서 되게 이제 힘들고 좀 지쳐 있을 때였는데 저희 아빠께서 몰래 그 피자랑 치킨을 두고 가셨어요.
음.
편지랑.
아, 정말?
그래서 울컥 해서 제가 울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 편지가 진짜 슬펐어.
네.
음.
예쁜 딸, 아빠야. 옛날 아빠가 힘들 때 항상 기쁨을 준 예쁜 딸. 요즘 많이 힘들지? 아빠가 간식 놓고 갈게. 예쁜 딸, 화이팅!
저희 아빠께서는 남들이 꺼려하는 일을 하시면서 저의 활동을 하는 그런 자금을 또 대주시고 계시고요. 정화조 일을 고치는 건데 항상 하수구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 밑으로 내려가면 무슨 가스나 이런 것 때문에 폐가 많이 안 좋아지거든요. 그 모습을 보고 언제까지
어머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그 선이 딱 됐을 때 아버지 반응은 어땠어요?
아, 저희 아빠께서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저한테 딱 오셔가지고 내 눈에, 내 마음속에는 너가 진이야, 너가 일 등이야, 최고야, 잘했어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뭔가 그때는 이렇게 오글거리고 그러지 않았고 정말 마음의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진심을 느끼고.
네.
아, 지금도 약간 눈시울 붉어지는 거 봐.
네, 맞습니다.
아이고. 그렇게 표현을 못 하시던 분이 공주님 그러고 막 내 마음속엔 네가 진이야라고 하시는 게 그러니까 진심은 있으셨는데 여태까지 포- 표현을 못 하신 거지, 그지?
하지마, 더 울어. <laughs> 네. 네.
예. 아이고.
어, 어떡해.
어머, 너무 <laughs> 어,
아유, 아, 그럴 수 있어.
아이고.
네.
맞아요.
아유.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니, 아버지한테 이제 가장 고마웠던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그 이제 제가 활동을 하면서 그 비용을 다 내주셨거든요.
그렇지.
음.
그래서 그게 항상 감사하고 고마웠던 것 같아요.
뒷바라지 해주신
네.
아, 그 뒷바라지 하시려고 계속 이렇게.
게.
그리고 지금 또 보면 너무 나이가 드셔서 항상 뒷모습을 보면 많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 음.
네.
음. 아니, 근데 힘든 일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뒷모습을 볼 때마다 항상 감사한 말, 마, 마음이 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도 말만 시키면 눈가가 <laughs> 말 좀 그만 시키래.
네, 이제 말 좀 그만 시켜주세요. <laughs>
눈물 버튼이구나.
아버님이 너무 행복하시겠다.
네, 제가 네.
음.
그만큼 아빠를 사랑한다는 얘기네.
음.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힘든 일을 하시면서 계속 뒷바라지를 해주셨으니까 얼마나 지금도 감사하고 감동이겠어요.
예.
음.
자, 아버지한테 한마디 하십시다.
영상 편지요? <laughs> 그건 좀 오글거리는데.
이거 해야 돼. 이거는 영상이 그냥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그냥 영상 편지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말 하면.
<laughs> 아, 아빠, 내가 이제는 돈 많이 벌어서 이제 내가 아빠 모시고 살게.
음.
아프지 말고 나이 들지 말고 항상 평, 평생 함께 살자. 고마워.
아이고, 이런 딸 있으면 얼마나 어?
어, 좋아, 좋아. 예.
얼마나 든든하실까.
그러니까 백만장자 다 필요 없지. 이런 딸 있으면.
잘, 잘해드리면 돼. 잘해드리면.
응. 그러니까.
이제, 이제 피니까 걱정 없네. 이제 다 갚을 수 있어, 빚.
이제 피니까 되지 그럼. 응.
울지 마.
아버지도 되게 감동받아서 우실 거예요.
그럼요. 아연야, 아버지하고 우리 프로그램 같이 나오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네. 어, 네, 한 번 하게 된 게 그 백일섭 선생님께서 그 따님과 그 여행도 다니시잖아요.
어. 어, 어.
한번 그렇게 다녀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번도 못 가봤지.
네.
응.
한 번도 이렇게 놀러 다닌 기억이 없어서. 네.
아버지가 바쁘셔서.
네.
어. 아빠랑 제일 하고 싶은 거.
아빠랑 놀이공원 가고 싶어요.
오, 아빠가 좋아하실까?
놀이공원?
아빠 좋아하실까?
아, 이렇게 닮은 사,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 놀이공원 좋아해요.
아,
네. 추러스 좋아하고. 네.
아.
네, 좋아합니다. 아, 가고 싶어요?
네.
엘월드 이런데?
네네, 엘월드.
음.
아.
어떻게 저 등치에 그렇게 소리가 나올 수가 있나?
갑자기.
계속 그 생각만 하시는 거야.
계속, 계속 우리 아버지는 지금.
네, 뭔 얘기를 하든.
아니, 왜 클래식 하는 사람들은 막 살을 찌우잖아. 배 요렇게 딱 나오고. 어.
네.
이 조그만 쪽에서 어떻게 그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하늘이.